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국제질서, 특히 미국의 역할에 대한 건데요.
네, 그 이면에 숨겨진 지정학적 현실에 대한 좀 흥미로운 분석이죠.
맞아요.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어쩌면 당연하게 누려온 것들이 있잖아요. 뭐 평화라든지 번영 같은 거요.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은 아주 특별하고 좀 예외적인 조건 아래서 가능했던 게 아닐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네, 핵심은 그거죠. 현재 우리가 아는 이 질서가 그냥 저절로 생긴 게 아니라 어, 미국의 그 막강한 힘, 특히 군사력이죠. 그걸 바탕으로 설계되고 또 유지되어 왔다는 점입니다.
음,
이 자료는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 뭐랄까 어떤 모순이나 긴장이 있는지 이런 걸 좀 파고듭니다.
그 전후 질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뭐 케인스도 있고 덱스터 화이트도 있고 논의가 있었다지만 결국은 미국의 구상대로 판이 짜였다. 이런 설명이 나오죠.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적은 이 경제 시스템에 보이지 않는 담보물, 그게 바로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이었다는 거예요.
아, 네.
단순히 그냥 경제 논리만 있었던 게 아니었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흔히 좀 간과하기 쉬운데요. 안정적인 국제 무역이라는 게 누군가가 그 무역로의 안전을 보장해야 가능하거든요.
네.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그 팍스 아메리카나는 미국의 압도적인 해군력, 이게 뒷받침됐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아, 해군요.
네, 전 세계 바다를 미국의 항공모함이 지배하면서 이제 자유무역이 꽃필 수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다른 나라들은 사실상 뭐랄까 미국의 안보 우산 아래에서 경제 발전에 집중할 수 있었던 셈이고요.
그럼 미국의 역할에는 근데 또 구조적인 문제도 따랐군요. 그 달러가 기축통화 역할을 하기 위한 트리핀 딜레마 말이에요.
아, 네, 트리핀 딜레마.
이게 전 세계에 달러를 공급하려면 미국은 무역 적자를 감소해야 하고 또 적자가 쌓이면 달러 가치에 대한 의문이 생기고 이 모순이 참 풀기 어려운 문제 같아요.
맞아요. 달러 시스템의 근본적인 딜레마죠. 미국이 흑자를 내려고 하면 어, 세계 경제는 달러 부족으로 위기에 빠지고 그렇다고 적자를 계속 용인하면 언젠가는 달러의 신뢰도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음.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가 딱 그런 거였군요.
바로 그 딜레마가 현실화된 극적인 순간이었죠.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건 과거에 미국이 일본이랑 서독한테 기축통화 역할을 좀 나눠서 하자, 분담하자고 제안했었대요.
네, 그런 제안을요? 근데 그걸 거절했다고요?
네, 거절했어요.
아니, 왜죠?
보통 그런 지위는 탐낼 만한 것 아닌가요?
그게 그 나라들은 자국의 그 강력한 제조업 기반하고 무역 흑자 구조를 지키고 싶었던 거죠.
아,
기축통화국의 책임을 지는 순간 뭐 자국 통화 가치 상승 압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이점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니까요.
그렇군요. 이해가 되네요.
네, 그래서 결국 미국의 부담은 계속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런 배경을 알고 나니까 자료에서 말하는 지정학의 귀환이라는 개념이 더 와닿아요. 지난 한 칠십여 년간의 자유주의 질서나 협력, 이런 게 사실은 예외적인 시대였고.
네, 맞습니다. 과거 특히 냉전 끝나고 나서는 경제 교류가 늘면 자연스럽게 민주주의가 퍼지고 갈등도 줄어들 거다, 이런 낙관론이 있었죠.
네, 지정학이라고 하죠.
그렇죠. 지정학적 사고, 교역이 평화를 가져온다는 그런 믿음이었는데, 근데 권위주의 체제를 유지하면서도 경제적으로 크게 성공한 중국 같은 사례가 나오면서 이런 기대가 좀 무너졌죠.
아,
이제는 경제 논리만으로는 설명 안 되는 국가 간의 어떤 힘, 영토, 안보를 둘러싼 경쟁, 즉 지정학이죠.
지정학.
네, 이게 다시 전면에 부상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역사가 뭐랄까 언제나 진보하는 건 아니라는 좀 냉정한 현실 인식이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미국의 행동을 이해하는 틀로 제시된 그 세 가지 외교정책 노선 있잖아요. 윌슨주의, 잭슨주의, 해밀턴주의. 이것도 아주 흥미로웠어요.
아, 네, 그 세 가지 관점.
네, 마치 미국의 서로 다른 얼굴을 보는 것 같달까? 하나로 딱 설명되지 않는 그런 복잡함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 이상주의랑 민주주의 확산을 중시하는 윌슨주의, 그리고 국익이랑 현실주의적 접근을 강조하는 해밀턴주의, 또 평소엔 좀 고립주의적인데 건드리면 예측 불가능한 게 엄청 강력하게 응징하는 잭슨주의.
네. 해밀턴주의. 아, 잭슨주의. 무섭네요.
네, 이 세 가지 성향이 미국의 상황이나 리더십에 따라서 서로 막 경쟁하고 때로는 섞이면서 나타나는 거죠.
그렇군요.
어떤 때는 이상적인 명분을 내세우다가도 윌슨, 또 철저히 국익을 계산하기도 하고 해밀턴, 때로는 뭐 한국전쟁 참전 결정처럼 어떤 합리적 계산보다는 우리 애들을 쏠 수는 없다, 이런 식의 분노와 응징의 논리가 앞서기도 하고요.
음.
잭슨.
아, 그래서 미국의 외교정책 예측이 어려운 거군요.
그렇죠. 이 세 요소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미국의 외교를 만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 국제 질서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그 기반에는 어떤 힘과 논리가 작용해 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변화를 맞을 수 있을지 정말 깊이 생각해보게 만드는 분석이었습니다.
네, 제공해주신 자료 덕분에 세상을 보는 또 다른 렌즈를 얻은 기분이에요.
이 논의가 궁극적으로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만약 지난 칠십오 년이 정말 역사상 예외적인 평화와 번영의 시대였다면, 그리고 그 시대가 저물고 있는 지금이라면 다가올 새로운 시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네. 음, 그리고 그 변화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또 당신은 무엇을 준비하고 대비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오늘 저희 대화가 작은 실마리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오태민의 비트코인 지정학 이 부 미국 외교의 두 얼굴이라는 주제에 대한 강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삼 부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